아, 김장훈 씨예요.
오. 울지 않았다.
그날 누나가 울지 않았다면 쓰레기로 살았을지 모른다.
아, 저요? 예. 어.
뭐?
어떤 날이죠?
잠깐만요. 누나 어떤 누나예요?
어떤 누나요? 어떤 누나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슬프게 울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날인데
네.
어.
지금도 그날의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해. 공기까지.
어.
작은 누나의 눈물인데.
네.
제가 구십일 년에 데뷔하고 친누나.
아, 누나, 작은 누나.
네.
구십일 년에 데뷔하고 구십팔 년에 이제 떴으니까 무명생활이 길었잖아요.
예.
구십오 년인가 이렇게 엄마가 그때 우리 집이 사업하다 세 번을 차압 들어와서 막 뿔뿔이 흩어져서 뭐 엄마랑 누나는 문간방 살고 저는 집 나 살고 큰 누나 따로 살고 뭐 이런 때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엄마가 그때 시골에 팔만 원짜리 월세를 살았어요.
팔만 원짜리.
네.
음.
평생 손에 물 한 번 안 소위 그런 분이었는데 화장실 막 그 엄마 그러더라.
예.
아, 엄마 딴 건 모르는데 화장실이 너무 막 이런 아, 있잖아요.
어.
푸세식이니까.
어, 화장실이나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이제 설날인데 그때 뭐 그 누나 노래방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다 서민이에요.
여자들.
예.
저는 이제 음악에 미쳐서 그냥 뭐 언더그라운드였고 가수인지도 잘 모르고 돈도 못 벌고 근데 엄마 집에 설에 가는데 누나들이 돈을 모아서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를 모아서 이제 나한테 네가 갖고 가라.
음. 그렇지. 음. 음.
그 자체부터 제가 좀 그렇잖아요. 가수인데 나이도 누나들이 그 어렵게 사는데 돈 모아서 주는 거를.
네.
동생이라고.
아, 가기 싫은데 아, 아 그래 알았어. 그래서 그랬는데 누나가 너 쓰지 마 그런 거예요.
아, 엄마 갖다 주라고?
네.
어.
그러니까 네가 용돈 줘- 네가 주는 것처럼 해서 쓰지 마 그래서 아, 안 써.
어.
그랬더니 너 진짜 쓰면 안 돼. 그래서 아 진짜 안 쓰. 가뜩이나 서러워 죽겠는데.
음.
진짜 쓰지 마.
맞아.
세 번 했는데 제가 아 진짜 사람 진짜 왜 이렇게 조각에 그래서 돈을 확 집어던졌어 노래방에서.
음.
음.
누나 울면서 돈을 막 집어서 막 훈하고 그러면서 아 이게 지금도 생각하면
음. 음. 아, 맞아.
음.
너무 슬프고 막
속상하고 슬프고 그러죠.
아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엄마 집으로 가면서 이십만 원을 들고 가면서 아 가지 말까 뭐 어쩔까 하다가 생각한 게 아 딱 그 생각 들었어요. 야, 노래라는 게 인간을 노래하는 건데 자기 부모 형제 하나 못 챙기는 거면 이게 노래하는 게 아니지 않나?
음. 음.
근데, 근데 사실 저는 뭐 언더그라운드가 멋있어서 그렇게 사, 이게 아니라 그냥 사는 대로 사는 게 그거 뭐 돈이 없었던 거고 그랬던 거지 뭐.
음. 아. 음.
근데 그때 처음으로 그 뭐랄까 의무감?
예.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유롭다가 그런 거, 아 이제 내가 챙겨야 되는구나.
어. 성공해야겠구나. 어.
그래서 어, 완전히 망한 상태였는데 앨범 내고 동아기획이라는 데를 찾아갔어요.
예. 오.
동아기획은 들국화, 김현식, 한영애
그렇죠.
당대 최고의.
그 당시 언더그라운드 이 배지 다는 게 최고의 배지잖아요.
굴지에. 예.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거기 사장님을 봤거든요.
음.
현식이가 따라다니면서 가서 이제 자수를 했죠.
예. 예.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면 떠요?
음.
그랬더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너는 무조건 뜬다.
오.
뭡니까? 그랬더니 일단 싸우지 말고 말을 잘 들어라.
예.
음.
그 전에 이제 워낙 유명했으니까
예.
음.
말을 잘 들어라. 저 신인 때 생방송 펑크내서 매장당한 사람이니까 구십일 년에 골든디스크.
음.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때도. 예.
음, 또 있었네.
그리고 두 번째가 헤비메탈 이런 거 안 되니까 따라할 수 있는 노래를 해야 된다.
아, 그렇지.
아, 대중적인
네.
장르, 노래 장르가.
노래. 대중적인 노래.
멜로디
세 번째가 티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진짜로 구십팔 년에 나와 때문에 나오고 나서.
오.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근데 이 모든 거를 만든 거는 그날 작은 누나의 눈물이.
작은 누나의 눈물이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도 없었을지도 모르고 사람 인생이 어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아마 그냥 그렇게 계속 왜냐하면 걔 몇 번 죽다 죽다 살아 돌아오면 모든 게 이렇게 열리고.
그러네요. 그래, 맞아요. 음. 네. 네.
그렇게 해야지.
어.
밑바닥 치고 와야 돼.
저는 이제 엄마 얘기만 하면 이제 좀 제가 죄인이 많이 되죠. 워낙 어릴 때 사고를 많이 쳤으니까. 그 제가 아마 그때 고등학교 삼 학년 때쯤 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집안이 완전히 뭐 아버지 사업이 다 망가지고 남의 집 지하실에 가 있고 막 이렇게 여름이면은 그 막 이렇게 역류해서 물 새고 막 이러던
음.
음.
집이었는데 그때 대학을 떨어졌는데 같이 놀던 친구들이 이상하게 저 빼놓고 다 대학을 간 거예요.
음.
대학 갈 생각이 원래 없었거든.
음.
공부에도 생각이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친구들하고 다시 또 어울리려면 학교를 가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재수학원에 갈 테니까 학원을 좀 끊어달라
음.
음.
부탁을 했어요. 학원에 가는 첫날인데 부르시더라고. 아무 말 없이 한동안 앉아 계시다가 눈물이 그렁그렁 하셔서
음.
음.
부탁 하나만 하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예, 뭘 부탁하는데? 라고 했더니 대학에 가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전화는 걸려오지 않게 해줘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전화.
전화를.
전화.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학교나 이럴 때 이제 맨날
말썽 피지 말라.
워낙 말성이 많으니까 학교에서 어머니 오세요.
아.
태훈이 이번에 저 학교에서 사고 났어요.
맞아.
아니, 근데 선배님 같은 분이 무슨 사고를 칩니까?
아, 은근히 많지.
나쁜 짓 하게 남을 괴롭힌 나쁜 짓은 아니고 싸움질하고 다니고 뭐 같은 뭐 불량한 애들끼리
그치.
어.
담배 피고
담배 피고 뭐 술 먹다가 파출소에 잡혀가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그 정도가 다 일탈이었지.
그 되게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남편은 다 기울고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지.
음.
집안은 풍비박산 났지. 근데 가장 믿었던 큰 아들은 음.
그럼.
완전히 동네에서 개망난이지.
오.
이런 상황이니까 제가 지금 생각하기엔 저희 어머님이 이제 한계까지 오신 거예요.
어.
견디는데 한계까지 오시니까 만약에 조금 더 에너지가 있으셨다라면 야, 너 그래도 꼭 대학은 가야 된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본인도 이제 모든 면에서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 한계가 오니까 유일하게 부탁하는 게 전화 좀 안 걸려오게 해줘.
어.
어.
라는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음.
그러면서 눈물이 가득 그렁그렁 하신데 그때 제 생각엔 제가 조금 정신 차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학원을 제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갔어요.
와.
그러니까 저는 그때 아마 제 인생이 가장 크게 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결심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너무 슬픈 거야, 그 엄마의 표정이.
보면. 음.
그러니까 나한테 화를 내거나 훈계를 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어떤 여자가 너무 슬픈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 눈물을 보고 나니까 그거는 안 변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야, 근데 참 선배님 어머니도 문학적이시다.
어.
우리 엄마 같으면 죽어! 죽어! 막 이랬을 텐데. 죽어 임마! 그냥 막. 너 이번에 대학 못 가? 같이 죽어!
야, 근데 확 와닿는다.
엄마가
현실, 현실 엄마. 사실 이게 친근하죠. 약간.
갑자기 분위기가.
왜 우리 엄마 반대예요. 이거 엄마 때문에 짠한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엄마가 태어나서 그렇게 강직하고 거짓이 없는 사람 유관순 같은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너무 강성이라서 한 번은 중학교 때 영화를 봤다가 교회 지도부한테 걸렸어.
네. 네.
음.
용호문인데 근데 보러 간 거야.
청소년 관람 불가인데.
그렇지, 그, 그, 그때 교회 지도부 걸려갖고 엄마를 학, 오라 그런 거야.
아.
어, 아, 엄마 무슨 엄마 학교 그래 왜 그랬지? 영화 보다 걸려서요. 근데 왜 오래 그래서 아 좀 그래서 아니 그걸 왜 그, 왔어.
오, 어머니.
그래서 다른 부모들은 막 아, 선생님 막 그때 그러자. 근데 엄마 이렇게 딱 앉아갖고 왜 부른 거예요?
네. 오.
아니 이거 영화를 볼 때. 저는 좋은 영화 같은 경우는 애들한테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게 잘못이에요. 그래서 아니 그 어머니 이게 지금 그 여- 여자
약간 미성년자 관람불가.
싸우는 영화고 막 그런 거.
아, 이 나이 때 그런 거 관심 있지 않겠어요?
어머.
그거 본다고 해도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 어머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거 진짜 정학 때 정학 때리세요.
어머.
아니 그러면은 부모들이 와갖고 잘 얘기하면은 근신 때리고 그 아, 잘못 얘기하면 정학 그 그게 교육입니까?
어.
어머.
근데 난 속으로 뭘 생각했냐면 정학이 좋아.
어. 어.
근신을 학교 가서 붓글씨 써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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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정학은 정학을 안 가도 되니까.
돼, 안 가도 돼.
그러니까 잘, 엄마 처음으로 엄마를 응원했네.
아, 정학으로.
근데 딱 하다가 너 정학 맥 정학 매기세요.
어.
그래서 나 그렇지. 애들한테 엄마가 딱 하더니 오만 원 이거 주면서 야 기죽지 말라. 가서 저 짜장면이랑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가라.
멋지시네.
그렇지. 가지고 처음으로 엄마가 야 씨 엄마 진짜
멋있는 엄마다.
어, 제가 변했으면 하는 가족이 있었죠. 제 딸.
아, 딸.
딸이 그러니까 한 어릴 때부터 네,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었어요.
나원이.
아빠, 담배 피지 마.
음.
그리고 어, 운동 좀 해.
아, 운동 좀 해. 맞아.
그리고 아빠 개그맨이잖아.
어.
좀 웃겨.
아, 그게 와닿는다. 어, 그게 와닿아.
세 개를 꼭 얘기했어, 세 개를.
네, 이 세 개를 얘기했어요.
다 못 지켰어.
예, 지금 어, 최근에 제가 두 개는 지켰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운동하고 담배.
담배 끊고
운동하고.
이제 하나만 지키면 돼요.
오늘 웃겼잖아.
오늘, 오늘 좀 웃겼어. 오늘 타율 좋았어.
근데 웃기는 것만 이제 지키면 돼요. 아, 너무 이제 아빠랑 음, 안 친한 것 같다.
음.
또 나의 단둘이 좀 나의 개그 좀 이렇게 선보여줘야겠다.
어.
그래서 둘이 외출한 적이 없어요. 어릴 때부터.
어.
엄마랑 셋이 나가거나 뭐 했지 둘이 나간 적이 없거든요.
그치.
어.
그래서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 좀 친해져야겠다.
예.
어.
딸아.
음.
아빠랑 둘이 나가자.
어.
왜?
왜?
어.
왜?
야, 아빠랑 딸이랑 이렇게 다른 집 보면 같이 되게 친해. 우린 너무 안 친해.
어.
한번 둘이 나가보자.
음.
그래서 제가 데리고 나갑니다.
음.
방탈출 카페라는
그렇지.
거기서 갑자기.
예,
진짜 힘들 텐데.
가보지도 않은, 않은 곳이에요.
처음으로 나설
근데 애, 애기들도 흥미 있어하고 하니까.
애들이 좋아하니까.
다섯 살이면 저 오 학년 딱 좋아하니까.
네.
예.
그래서 둘이 들어가서 어 제가 잘 모르니까 그 일단 딸이 어디 감옥 같은 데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하고 제가 그 자물쇠를 풀어줘야 돼요.
아.
그래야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데
예.
그렇지.
아, 아빠 빨리 해. 그런데 아 퀴즈가 이게 되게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가둬놓고 못 꺼내줘.
이게 무슨 문제야? 뭐, 뭐 어디를 보고 동쪽을 보면 뭐가 있고.
네.
어.
맞아, 어딘 줄 알아 거기서.
근데 그 카운터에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예. 예,
맞아, 맞아.
힌트.
힌트, 힌트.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방에서 바로 이제 카운터에 저 힌트 좀 주세요.
어.
그랬더니 뭐 어딜 보고 뭐 해서
그 말도 못 알아들어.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아니 동쪽을 보고요. 그 액자에 뭘 보고 그래서 아 예? 사삼팔사 누르세요. 그래서 또 다음 방 가고 다음 방도 또 못 하고
다음 방 갔어.
네, 또 어떻게 사이 더 멀어졌겠는데?
전화 또 했대 하면서 여기서.
계속 카운터에 전화하면 일단 한숨부터 쉬어요.
전화 또 했어. 어.
사이 더 나빠졌어.
이, 이, 삼, 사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딸이 짜증이 나는 거죠.
예. 그렇지, 그렇지.
재밌게 놀고 싶은데 뭐 답답하고 하니까
그렇지.
아빠 더 당황하고 막
막 입이 이만큼 나.
예.
어.
더 멀어졌어.
다시는 다시는 아빠랑 어디 놀러 가고 싶지 않아.
다시는.
어. 좋은 기회를 갖고 싶었었는데.
오히려.
오히려 더 멀어졌어요.
네, 더 멀어지죠.
오히려.
더 나빠졌겠는데.
답답하지.
나원이가
엄마 아빠들이나 딸도 그렇고 아빠가
그래.
네.
좀 자기들 노는 거하고 같이 좀 공유하고 싶은데 전혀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아, 내가 오늘 방 오늘 방송 보면 정말 자랑스럽겠다. 가운데 센터 앉았지.
나는-
아, 그렇지.
웃기지.
웃겼지. 음. 옆에서 막 막 대형 가수가 웃어주지. 막, 막 대형 가수가 웃어주지. 막. 아, 대형 가수.
뭔 가수?
대형 가수.
양쪽에 양쪽에 대형 가수.
대형 가수, 대형 대형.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